승주의 월드TV입니다.
안녕하세요. 입니다. 이름을 일단 공개는 안 할 거고요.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자, 오늘은 배드워즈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배드워즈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와, 완전 예쁘네요.
와, 게다가 물음표 키트까지 나왔다고 하는데 그것까지 저희가 플레이해보려고
자, 그래서 제가 왜 영상을 만들었냐? 제가 어제 금모타 영상 올렸는데 확 올려버렸어. 확 올려버렸어, 무슨. 자, 그래서 배드워즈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Let's go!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자, 저의 직업은 연금술사.
일단
그 다음에 저 옆에 있는 친구는
위스퍼.
위스퍼. 자, 그래서 오늘은 배드워즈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신규 키트도 나왔는데 저희는 신규를 했습니다. 자, 랜덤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조금 멈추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역할 나누기로 했는데 역할을 정했습니다. 자, 저의 역할은 침대 지키기입니다. 그 다음에 저 옆에 있는 친구는 공격수입니다. 침대 지키는 게 아니고 어디 떠돌아다녀서 침대에 파괴하는 거죠. 그래서 역할을 한번 그 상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1등입니다.
맞아요. 저희의 목표는 1등입니다. 1등, 1등, 1등.
여러분, 다시 생각해보니 제가 위스퍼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는 역할을 반대로 했습니다. 자, 저는 쳐들어가고 저는 공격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침대를 지킨 친구입니다.
제가
이 사람이 바꾸자고 했어요. 저 잘못 아닙니다.
위스퍼였는데 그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저 에메랄드 먹으러 왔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여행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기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상대팀이 우리 팀에 들어오려고 했는데 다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상대팀에 레드 블레이드가 왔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칼. 초반에 얻다니. 완전 금손 아니냐고! 자, 여러분, 저희 침대가 깨졌습니다. 아닌가? 여러분, 저희 침대가 깨졌는데 저는 존버하겠습니다. 저는 이 위에서 명상하고 있겠습니다. 다들 여름에 만나요. 여러분, 저희 죽어서 다시 하겠습니다.
맞아요. 제가 트롤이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제 들어가자. 자, 여러분 게임 시작이 됐습니다. 자, 저는 드래곤 머시기이고요.
저는 행운의 천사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한번 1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너무 허무하게 죽었어요.
자, 여러분 알죠? 구독 안 누르면 제가 당신들 꿈에 나옵니다. 아. 자, 여러분 우린 역할을 정했습니다. 자, 저는 바로 상대팀 들어가서 침대 부시는 역할이고, 그 다음에 저 옆에는
바로 수비수입니다.
이 친구는 바로 수비수입니다.
위험하면 바로 달려올 수도 있어요.
맞죠? 자, 그래서 한번 그 역할대로 한번 뜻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다이아몬드 케어인데 저 다이아 가디언이 막고 있습니다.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강하군요. 다이아 가디언이. 약한데요? 오케이. 자, 이제 우리 팀으로 업그레이드 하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fireball 샀는데 이걸로 상대팀 기지를 한번 날려봅시다. 한번 날려봅시다. 저기다. 오케이. 됐어. 여러분, 상대팀 뭔가 쳐들어갈 것 같은데. 여러분, 이제 fireball로 한번 우리, 아, 뭐야, 어디 갔어? 자, 이제 좀 있으면 끝날 때가 됐는데, 저는 이제 상대팀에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다, 방어막. 아!
아이고야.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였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다이아 털어서 이제 철 업그레이드 하러 가겠습니다. 아, 다이아 업그레이드 하러. 여러분, 상대팀이 들어왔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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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돼. 여러분, 우리 팀 이제 침대 부서졌습니다. 잠깐만, 이거 반칙이잖아.
이거 상가오군요.
한번 보는 거 한번 봅시다.
저희는 아쉽게도
자, 여러분, 오늘은 1등은 못했지만 다음번에는 1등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다음번에 목표를 달성해 봅시다.
자, 그리고 알죠?
승바!
구독 안 누르면 내가 니네 꿈에 나온다. 하, 아유.